쉬운 마음도 남기지 마라. 담백한 가로등만이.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전유진의 네버랜드, 전유진의 어, 디지털 싱글 앨범 어, 네버랜드가 대박이 나기를 어, 기원합니다. 어제 전유진이 라방을 했어요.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한 시간에 걸쳐서 하는 것을 다 봤는데 참으로 신통방통하다 하는 게 고고티비의 <laughs> 생각입니다. 십팔 세 소녀가 어, 아주 당찬 포부, 또 그동안에 가요계에 있으면서 힘들었던 점, 힘들었던 점, 또, 어, 남의 곡을 연습해서 부르는 과정, 또 현재, 어, 자신의, 어, 신곡들을 갖다가, 어, 소개도 하고, 또, 어, 디지털 싱글 앨범, 어, 네버랜드에 대해서 많이 사랑해달라, 어, 이십사 일 열두 시에 오픈하니 관심 마-, 많이 가져달라 하는 거를 한 시간 반 동안 쭉 봤는데요. 참 예뻐요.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는 십팔 세 우리 주위의 도시에 서울이나 대도시의 그런 그 소녀가 아니고 참 인성이 좋아요. 전유진이는 보면은 인성이 착하고 순수하고 영롱해요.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촌스럽기도 한데, 어? 그게, 어, 전유진의 매력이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어, 따라서 그 한 시간 이상 하는 라이브 방송을 고고티비가 다 보고 전유진의 포부와 계획, 그리고, 어, 현재의 전유진 상태를 편집해서 라이브 방송에서 뽑아서 편집해서 올리, 올립니다. 어, 모두, 어, 전유진에 대해서, 어, 애정과, 그죠? 또 전유진이가, 어, 가요계, 쉽게 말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발라드 트로트, 발라드 트롯, 또 차별화된 전유진의 활동상을, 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Let's go 전유진, go go!
또 오늘 괜찮다고 또 이렇게 팬분들한테 괜찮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또 근데 이 또 어제 또 안 좋게 이렇게 또 보인 그런 모습들을 또 앵콜곡을 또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올리지 말아주세요. 네, 너무 속상하거든요. 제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제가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했지만 또 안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 십사 일 신곡 장르는요.
네. 신곡 자, 장르는 J-락입니다. 네. J-팝이에요. 네, 다시 한번 또 저의 생일 축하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 그리고 선, 선물 주신 우리 지인분들, 가수 언니 오빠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짜 이번 생일은 저한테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 이십사 일 신곡 장르는요, 완전 뭐랄까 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스포를 해서 네, 좀 아시겠지만 완전 팬분들이 생각도 못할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응? 그죠, 그죠? 비밀번호 사팔육. 네, 맞습니다. 제가 비밀번호 사팔육의 느낌의 곡을 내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 곡을 선정을 했습니다. 약간 그걸 노린 거예요. 자, 뮤지컬도 꼭 해달라고요. 어? 박건! 새 친구! 안녕! 우리 건이. 뮤지컬 너무 하고 싶죠? 너무 하고 싶은데 좀 더 제가 내공을 쌓아서 그때 한번 도전해볼게요. 아직까지는 어, 일단은 무대 경험을 더 많이 쌓고 방송 경험도 더 많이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몰래한 사랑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나 봐요. 되게 열심히 가사를 적, 적고 계시네. 네. 민증 나올 때가 됐네. 성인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습니다. 곧 성인이. 감사합니다. 예쁘다니요. 앨범은 언제 나옵니까? 앨범도 어, 곧 준비해야죠. 앨범도 제가 예쁘게 한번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단독 콘서트는 어, 이제 저도 그것도 이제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모르시는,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라방에. 저는 고이에요. 열여덟 살 고이입니다. 민증도 이제 만들어야죠. 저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증명사진이 어디가 제일 잘 나올까요, 여러분? <laughs> 추천 좀 해주세요. 보고 예뻐서 이렇게 저장을 해놓은 것 같은데. 다른 노래 많이 불러달라고요?
빠른 노래도 제가 부르려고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요즘 그래도 많이 하는데? 팬 여러분? 많이 하는데? 어제 또 고장난 벽시계 도전했었는데 아쉽네요. 사례가 들려서 제대로 못해가지고 지금이라 좀 불러드릴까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하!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laughs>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눈물만 나와요, 여러분. 진짜 너무 속상하다. <laughs> 처음 부르는 거였는데. 에일리언 활동 계획이요? 아, 에일리언을 제가 너무 부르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요. 진짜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아, 너무 어려워서 나중에 이제 네, 연습 좀 더 해서 이제 큰 무대에서 불러드릴게요. 정말 이제 행사에서 부르기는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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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고 곡이 컨디션도 많이 타고 해서 이거 컨디션도 많이 타고 해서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나중에 큰 무대에서 방송에서 한번 꼭 부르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또 제 신곡, 또 이십사 일 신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그 신곡을 제가 되게 애정이 있는 곡이에요. 아무래도 뭐 되게 트로트 장르는 아니라서 행사에서는 많이 부를 날이 없을 것 같지만 정말 정말 노래가 너무 좋고 개인적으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이거든요. 또 살짝 스포는 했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템포가 더 빨라야 된다고요, 그것, 그것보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말을 잘 듣잖아요, 또. 신곡 한 소절만 가능하다고요. 내 손을 잡고 날아올라 여긴 네버랜드 네버랜드. 여기까지. 더 많이 하면 또 좀 그런 게 떨어지니까. <laughs> 응? 아, Memories. 또 Memories. 아, 오랜만에 이렇게 라방하니까 재밌네요. Memories. 가 나를 잊지 말아요. 아픔이 온다 해도 그대 나를 제발 기억해줘요. 혹시 아쉽더라도 눈물 흘리지 말고 지난 슬픔 모두 떨쳐버려요.
후! 박수! 박수 치시는지 모르겠네. <laughs> 보컬이다 역시. 크크크크크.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이제 연습 더 많이 해야죠. 저 아직 한참 뭐, 네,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연습 많이 해야죠. 아직 포항 살고 있습니다. 목소리 아끼라고 하시네요. 아, 또 걱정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목소리 아낄게요. 트랄라에서 또 사랑이 이런 건가요? 너무 좋았어요. 감사해요. 제가 방송에서 또 신나는 노래를 부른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죠? 사랑이 이런 건가요? 노래 너무 좋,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곡이었는데 또 방송에서 또 부르게 돼가지고 준비 많이 했습니다. 메모리즈도 성인 후에 불러보라고요? 또 성인이 되면 또 그때 감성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 옆에는 매니저분이시냐고요? 매니저 겸 저희 어머니십니다. <laughs> 고백할까 말까도 너무 좋던데, 그죠? 고백할까 말까도 되게 좋은 노래예요. 근데 그 노래도 정말 어려운 곡입니다. <laughs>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제 곡은 진짜 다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아니 근데 제가 실력을 저 더 키워야 되는 것도 맞지만 제 곡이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팬 여러분들도 혹시 노래방에서 제 노래 부르실 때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소녀의 기도도 너무 좋습니다. 소녀의 기도. 소녀의 기도 제가 약간 비하인드 그게 있는데, 소녀의 기도를 제가 어, 박창근 어, 삼촌께서 부르는 걸 듣고 제가 원래 좋아하는 곡이었는데 박창근 삼촌께서 부르는 곡을 듣고 너무너무 좋아서 아 이거를 내가 이제 방송에서 한번 꼭 불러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운 좋게도 또 불타는 장미단에서 또 부르게 되어서 정말 이를 갈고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이기도 하고 저도 좋아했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또 매니저 겸 저희 어머니께서 <laughs> 소녀의 기도를 엄청 좋아하세요. 근데 제가 부르는 소녀의 기도도 연습할 때마다 유진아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걸 꼭 부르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해서 부르게 되었는데 진짜 네, 많이 이렇게 됐습니다. 수호 오빠 사탕꽃 먹혔, 먹었나요? 아 먹었나? 아 먹혔네. 먹었냐? 네, 그 오빠가 귀에 꽂아주신 사탕. 아, 소녀의 기도가 좋다고 엄청 많이 많이 말하시네요. 네, 소녀의 기도 정말 열심히 많이 연습 많이 했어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도 조, 진짜 너무 좋았다 하시는 거죠. 나를 살게 하는 사랑도 정말 그 비하인드가 많은 곡이에요, 여러분.
그 곡도 제가 중학생 때? 네, 중학생 때부터 알던 곡이었는데 그때는 사실 그 곡을 이제 소화할 만한 그런 그게 안 됐어요. 그 실력도 이렇게 많이 좀 그만큼 또 부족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 곡을 근데 어, 꼭 한 번은 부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제가 열심히 연습을 해서 불타는 장미단에서 또 부르게 되었어요. 불타는 장미단에서 제가 되게 레전드 곡이 <laughs> 나온 것 같아요. <laughs> 팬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라살사를 엄청 좋아하시네요. 노래 한 곡 연습하는데 보통 몇 시간이 걸리시나요? 근데 저는 연습을 딱히 이렇게 어, 몇 시간을 하고 막 이거는 아닌데요. 어, 되게 하루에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나눠서 하는 것 같고, 노래를 많이 부르기도 하지만 음, 목을 푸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말을 더 많이 하는 것도 목 푸는데도 효과가 있고, 노래 연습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노래를 듣는 것도 되게 중요해서 연습을 하고 그걸 제 거를 녹음을 해서 그걸 듣고 어디 어디를 고쳐야겠다 이걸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다시 연습을 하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연습만 주구장창 이렇게 몇 시간씩 하면은 목에 무리가 가는 걸 제가 느껴서 이제 슬슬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원래 저도 무작위로 연습만 계속 계속 했었는데 목에 무리가 너무 가요. 또 최근에는 제가 올해 들어서 되게 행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느꼈고, 아름다운 약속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아픈 손가락입니다. 아름다운 약속. 더 잘할 수 있었던 곡인데 제가 또 박현빈 선배님 또 원곡자 앞에서 노래하려고 하니까 너무 떨리기도 하고 그 곡에 제가 엄청난 애정이 있어서 네, 그만큼 연습을 더, 정말 많이 했는데 그래서 더 떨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진짜 한번 제대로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아름다운 약속. 마음이나 엠비엔 방송 녹화하실 때 보통 한 번에 끝내시는 거죠? 네, 한 번에 끝내요. 그, 네, 한 번에 끝내고, 네, 한 번에 끝냅니다. 그래서 그때 잘해야 돼요. 그날 컨디션에 맞춰서. 예전에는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그 무대에서 컨디션에 따라 노래가 안 나올 때도 있잖아요. 이제 목도 이제 그 컨디션에 타니까 안 나올 때가 있는데, 목이 좋을 때는 이제 저 잘 나올 때가 있고 어떤 날엔 안 될 때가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았었어요. 열심히 했는데 그날 안 되면은 저는 되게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은 어쨌든 무대에서 보여지는 게 다라고 생각을 했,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이제는 그런 걸 이제 신경을 안 쓰려고 합니다. 뭐 이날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고 나중에 제대로 컨디션 좋을 때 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자, 제대로 보여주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요즘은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것 같습니다. 리메이크 앨범도 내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발라드 트롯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요? 네, 발라드 트롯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 발라드 트롯의 일인자가 돼보겠습니다. 오늘 라방은 소통을 엄청 잘하시네요. 제 라방을 킨 지가 한 이제 일 년? 거의 일 년 되는 것 같은데 그때보다 훨씬 말이 많이 늘었어요, 제가. 많이 늘었습니다, 정말. 그래서 저 혼자 막 부르고 녹음하고 그랬었는데 예전에. 진짜 연습 많이 해서 다행이에요. 이선희 가수님 창법과 비슷하단 말 들으셨죠? 사실 어, 네, 많이 들었는데 너무 영광이에요. 저는 이선희 선배님 제가 너무너무 존경하고 너무 좋아하는 가수님이신데 제가 사실 이런 말 들어도 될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감사합니다. 또 이선희 선배님 중에 또 안부라는 곡도 좋아하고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도 제 연중 라이브 예전에 불렀었던 것 같은데 어, 열심히 더 해서 제가 그때는 한 삼십이었다면 한 백으로 <laughs> 연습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기억의 습작도 지-, 진짜 좋아해요. 김동률 선배님 노래 맞죠? 음, 트로트 중에서는 팬 여러분들 당신의 명작 말고 또 추천해 주실 곡 있으실까요? 요즘 부르고 싶은 곡들이 많아서 연습해볼게요. 팬들이 또 저한테 또 어떤 곡을 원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했어요. 예전부터 되게. 제가 또 잘할 수 있는 거랑 또 듣고 싶어 하시는 곡이 다르더라고요. 팝송도 연습해 보신 적 있나요? 네, 제가 팝송도 좋아해요. 근데 팝송은 사실 제가 커버해볼 염두가 안 나서 사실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그래서 정말 제가 들어도 어, 아, 괜찮다 싶을 정도로 연습을 하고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옛날 팝송 좋아해요. 옛날 팝송 좋아해요. 갈색 추억 했던 것 같아요. 느낌대로 그렇게 불렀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아, 올해 들어서 올해 들어서 노래를 제대로 연습을 하게 되면서 가사지에다가 내가 일단은 처음에는 느낌대로 불러요. 처음에 느낌대로 부르는데 점점 원곡도 들어보고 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좀 더 좋을까를 생각하면서 가사지에다가 어느 부분에서 어느 포인트를 주고 이거를 체크를 해서 그거를 외워가지고 연습하고 녹음하고 그 녹음한 거 듣고 부족한 거 채우고 이렇게 연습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무리하게 연습을 하면 또 목이 안 좋으니까, 그렇다고 또 연습을 너무 많이 하면 또 저만의 나의 구간이 생기더라고요. 안 되는 부분이 생기, 생긴다고 해야 되나? 연습을 많이 하면은 그게 생겨서 또 그 나의 구간이 생기니까 또 자신이 없어지더라고요. 그걸 부르면서. 느낌대로 부르는 것도 처음에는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느낌대로 그냥 즐기면서 하다가 점점 이렇게 강도 올려보는 건 어떠신지. 시월 이십사일 또 열두 시에 제 신곡 네버랜드가 나오니까요. 팬 여러분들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새로운 도전을 또 했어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이 듣기에 되게 신선하고 새로운 전유진의 모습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어제 <laughs> 영상 좀 지워주세요. <laughs> 제발. 네. 감사합니다. 안녕. 나중에 꼭 다시 라방 자주 키겠습니다. 안녕. 퇴근.